야, 아니 너 왜 거기 앉아? 우리 같이 게임하러 왔잖아. 야, 커플석으로 가자. 저기 보니까 커플석 있던데. 저기 가서 하자. 아, 뭔 사회적 거리두기야. 야, 코로나 시대 끝났어. 뭘 귀찮아. 가자, 가자. 나 알려줘야지. 뭘, 야, 너 내 남자친구잖아. 알려준다고 해서 온 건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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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휴, 왜 여기 의자, 쿠션가 괜찮다. 나 초딩 때 와보고 안 와봐서. 좋은데? 의자 되게 푹신해. 나 집에서는 식탁 의자에서 컴퓨터 하는데. 나 그렇게 못하지 않아. 음. 네가 잘 가르쳐주면 되지. 아, 좋은데? 야, 근데 생각보다 깨끗해. 피씨방이 옛날보다 많이 깨끗해졌다. 먼지도 별로 없고. 근데 컴퓨터 사양에 문제 있는 거 아니야? 왜 이렇게 켜는데 오래 걸리냐? 이거 너 컴퓨터보다 좋은 건가? 너 이거보다 사양 좋아? 집에 있는 컴이? 술은 안 되지 않나? 그럼 우리 학생이야, 임마! 우리 학생이잖아. 우리 학생이잖아. 우리 학원 마치고 온 거잖아. 어. 그래서 오늘 배그 알려주는 거 맞지? 나 진짜 배그 하고 싶었단 말이야. 아, 네가 가서 좀 만들어주라. 나 귀찮아가지고. 나 여기 앉아있을게. 야, 오늘 가르쳐주다가 화내거나 정색하면 나 바로 집에 간다. 어? 너랑 그러고 나서 아는 척도 안 할 거야. 알았어? 아니, 무슨 학원 마치고 여섯 시에 왔는데 무슨 열 시야. 야, 한 두세 시간만 하고 가면 되지. 네가 갖다 먹어, 물은. 나 바빠, 지금. 그, 야, 그러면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내가 가져온 게 있거든? 어? 민수 조용히 해, 그러니까. 조용히 하라고. 야, 들키면은 금지지. 안 들키면 금지 아니야. 나 컵라면 가져왔잖아. 먹을래? 내 거 한 젓가락 줄까? 아, 나 피씨방에서 라면 시킬 수 있는지 몰랐지. 가서 뜨거운 물 좀 부어와. 어, 빨리. 가서 뜨거운 물 좀 부어와. 빨리. 아, 저기 정수기 있잖아. 갔다 와, 빨리. 아, 난 못해. 나 부끄러워서 그런 거 못해. 네가 해. 네가 해야지.
야, 내가 부끄럽냐? 진짜 실망이다. 에이, 그래. 내가 떠올게. 너 안 먹는 거지? 나중에 한 입만 달라 하지 마라. 안 줄 거야. 응, 안 줘. 하나밖에 안 가져왔어, 사실. 한 입만 찬스 같은 소리 하네. 야, 카운터에 나중에 시켜. 나 들킨단 말이야. 나중에 시키라고, 나중에. 신라면이거든? 자, 야, 맛있겠다. 뭔 통금이 있어. 학원 늦게 끝났다고 해. 아, 신난다. 자, 먹어볼게요. 음, 뭔 소리야. 나 양치하고 왔어. 너가 양치 안 하잖아. 야, 너 점심 먹고 양치 안 하더라. 너 양치 왜 안 해? 개더러워, 진짜. 학교에서도 양치 좀 해. 너 학교에 젓가락 있긴 해? 아니, 젓가락. <laughs> 너 학교에 칫솔 있긴 해? 맛있다. 아, 뜨거. 아, 뜨거. 아, 혀댔어. 음, 맛있다. 아, 왜 벌써 켰어? 너 나 기다리고 있었어? 아이, 말을 하지. 나 아이디부터 만들어야 되는데. 아이디 뭘로 할까? 나 닉네임 뭘로 하지?
배그 닉네임 뭘로 할까? 어? 아, 역시 준비성 봐라. 대박. 고마워. 그냥 네 동생 아이디로 해야겠다. 야, 그 뭐지? 나 라면 좀 먹고 있을 테니까 뭐냐, 뛰어내리면 나 좀 지키고 있어, 알았지? 나 이거 라면 좀 먹을게. 대충 할 줄 알아. 그냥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이고 마우스로 화면 전환하고 하면 되잖아. 어. 먹으면서 할게. <laughs> 나 지키고 있어. 응? 흘렸다. 키보드에 흘렸어. 휴지, 휴지. 아, 그냥 놔두라고? 더럽잖아, 그래도. 와, 물티슈도 들고 다녀? 너 여자야? 나도 없는데. 너 여자야? 너 사실 여자지. 아, 내가 남자 역할인가? 아, 그런 거구나. 음. 휴지 가지고 째째하게 그러지 마. 어? 물티슈 두 장 쓸 수도 있지. 아, 좋다. 어, 안 죽었네? 대박. 나 지키고 있었구나. 야, 내 총은? 내 총 어딨어? 야, 뭔 총이 좋은 총이야? 큰 총이 좋은 총인가? 이게 뭐야, 이거? 에이케이엠? 어, 좋은 총인가? 이거, 이거? 이건가? 다 보시라고? 왜? 왜, 보전해? 나 보전 싫어. 사람들을 쏴야지. 총, 총. 야, 나 저격하고 싶은데. 나 작은 총 싫어. 그, 저 긴 총 좀 갖다 주라. 저격해야 돼, 저격. 야, 야, 야. 이거 쏴봐도 돼? 지금 사람 없는 것 같은데 연습 삼아서 한번 쏴봐도 돼? 너한테, 너한테 쏴도 돼? 일단 연사 해볼게, 연사. 난사 해볼게, 난사. 오케이. 그냥 쏴볼게.
어? <laughs> 맞았어? <laughs> 아, 미안. 아, 그러니까 누가 거기 있으래? 아, 아, 어, 사람 온다. 나 먼저 좀 도망가볼게. 아, 나 저기 집에, 집에서 들어가 있을게. 사람 가면 얘기해줘. 아, 갔다, 갔다. 아니, 아니, 아니. 아, 그냥 갔어. 다행이다. 아니, 안 죽었잖아. 뭘 오바야. 안 죽었잖아. 아니, 나 맞출 줄도 모르는데 어떻게 같이 싸워. 아이, 살렸잖아. 이제 살렸잖아. 어. 아, 미안하다니까, 진짜. 이 정도는 이해해줘라. 뉴비인데, 어? 초본데. 그냥 좀 둥기둥기 해줘라. 아, 살렸어, 살렸어. 어. 와, 여기 템 많다. 나 파밍 좀. 템 눌러가지고 이거 다 담으면 되는 거지? 야, 여기 이 시체 봐봐. 얘 옷이 멋있는데? 나 이거 치마 입을까? 너 치마 입는 거 좋아하잖아. 어때? 나 어때? 예뻐? 야, 여기 먹을 게 많다. 야, 너 먼저 가고 있어. 나 파밍 좀 하고 갈게. 라면도 먹고. 라면 좀 먹을게. 아니, 나 배율도, 배율도 챙겨야 돼. 나 저격할 거라니까. 근데 왜 안 껴지지? <clears throat> 어, 야, 부스스에는 왜 배율 안 껴지냐? 왜 이래? 이거 왜 이래? 아, 나 자, 개 잘하거든? 야야야. 야, 여기 사람 있어, 사람! 사람 있어, 사람! 야, 나 죽겠다. 죽겠다. 어떡해. 나 봤어, 저 사람이. 어때? 어떡해, 어떡해. 아! 나 죽었다. 죽었어. 아, 진짜, 씨. 라면 먹고 있는데 상도도 같게. 아니, 멀리서 나 좀 봐주지. 엄폐 좀 하고 있지. 야, 네가 봐줬으면 안 죽었잖아. 너 때문에 죽었잖아. 에이, 진짜. 에이아이도 잘해, 요즘에는. 아, 네가 좀 봐주지, 나. 에이. 라면 먹고 있을게, 구경하면서. 아, 너 거 보고 있을게. 계속 봐줘야지. 나 챙겨야지. 아이, 버스 태워준다면서. 음. 아니, 그냥 보고 있잖아. 빨리 해. 아니, 야, 너 뒤에 사람 있다. 사람 있어. 조심해. 야, 거기, 거기 옆에. 야, 저 템 왜 안 주워? 아니, 저거 주워야지. 야, 팔 배율인데 왜 안 주웠어? 아, 이 배율이구나. 지성?
음, 맛있다. 야, 너 뒤에 자기장 온다. 뛰어야겠는데? 빨리 뛰어. 야, 온다고. 자기장 사 페이지라서 아프다고. 너 잘하잖아. 잘한다며. 지금 약 먹을 시간 없어. 달려. 네 뒤에 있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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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야, 너 죽었는데? 야, 아, 너 개 못한다. 아니, 한 명을 못 죽이냐. 혼자인 것 같던데. 이걸 못해? 와, 야, 너 나 버스 태워줄 실력이 안 되는 것 같은데? 아니, 왜 다른 게임을 해? 오늘 치킨 먹을 수 있다며. 나 데리고 할 수 있다며. 아, 몇 판 더 해보자. 어? 뭘 크아를 해. 야, 진상이라고? 너무한 거 아니야? 야, 나 네 여친이야. 이거 왜 이래? 아이, 라면 거의 다 먹어가. 알았어, 똑바로 할게, 똑바로 할게. 조금만 더 먹자, 그러면. 너 하고 있어. 내가 구경할게. 내가 너 하는 거 보고 배울게. 하고 있어. 아니, 라면이 많은데 어떡하라고. 라면 퍼지면 네가 책임질 거야? 음. 알았어, 진짜로 이제 할게. 막판. 막판 가자, 막판. 야, 아, 나 뭔가 깨달았어. 그러니까 너도 못하고 나도 잘 못하니까 그냥 존버 메타로 가자. 존버 메타. 그냥 숨어 있다가 어, 맨 마지막에 막타만 찍어가지고 일 등 해보자. 어? 알겠지? 할 수 있을 것 같지? 해볼까? 야, 이번 판에 못하면 내가 크아 할게. 응. 뭘 그렇게 하는 게임이 아니야. 야, 내 말 들어. 너 오늘도 치킨 못 먹었잖아. 아까 혼자 하는 거 보니까 개 못하더만. 야, 그냥 내 말 들어. 어? 야, 내가 하자는 대로 한번 해봐. 어? 해보자고. 해보자. 아니, 파밍만 제대로 해서 어디 들어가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. 자, 해보자. 그러니까 내가 그 뭐냐 지도에 핑 찍은 데 그쪽에 내려가지고 어, 마지막 한 팀만 죽이자. 알았지? 그래, 내 말대로 한번 해보자. 야야, 지금 뛰어내릴까? 지금 내릴까? 지금 내리면은 저기까지 가겠지? 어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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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오, 여기 아이템 좋은데? 어. <laughs> 아, 좀, 아니, 멀리까지 가야 되니까 낙하산 미리 폈지. 어. 아, 좋다. 여기 템 많은데? 사람도 없어. 대박. 여기 앉아가지고 기다리면 될 듯? 자기장도 좋은데? 뭘 조져? 어? 조심, 조심, 조용히 해. 야, 조용히 해. 야, 조용히 하라고. <laughs> 야, 니가 싸, 니가 싸. 나 화장실 들어가 있을게. 니가, 니가 죽이면 말해. 나갈게. 아, 뭐해? 야, 장난해? 나는 긴장했잖아. 아, 너 구상 몇 개야? 너 구상 몇 개야? 나 구상 두 개. 어. 집 앞에 있어? 왜 죽어? 아직, 아직, 아직 안 돼. 안 돼. 어! 어. 어떡해. 아, 난장판이네. 아, 그냥 나 혼자 화장실에서 기다릴 테니까 니 그냥 거기서 죽어. <laughs> 아, 거기서 그냥 죽어, 그냥. 나 그냥 화장실에 있을게. 아, 없어. 연막탄 없어. 어. 기다려봐. 지금 한 열일곱 명 남았거든. 자기장 위치가 좋아서 나가면 오히려 안 돼, 안 돼. 아니야, 아니야. 다 여기 있을 거야. <laughs> 뭘 라면 먹은 게 벌써 소화돼. 아, 진짜. 기다려, 기다려. 조용히 해. 조용히 해. 야, 내가 일 등 하면 어떡할 건데. 혼자서. 대박. 여기 화장실에서 기다리면 돼. 야, 자기장 위치 봐. 너 옆자리 아무도 없는데? 너 아니야? 죽었네. 야. 아니, 그럴 거면 그냥 템 나 다 주지. 아유, 진짜. 아유, 그러니까 왜 나대가지고는. 기다려봐. 야, 자기장 좋고. 야, 여덟 명 남았어. 우리 빼, 아, 우리 빼고가 아니구나. <laughs> 나, 나 빼고 일곱 명. 너 언제 죽었냐, 진짜. 아, 정말. 그러니까 나랑 같이 화장실에 있었으면 됐을걸. 지네들끼리 치고 박는다. 어, 어떡해. 아, 지금? 아니야, 아니야. 지금 나가면 안 돼. 구상 빨면서 좀 기다리자. 어. <laughs> 어, 다섯 명. 세 명. 야, 한 명 남았다. 한 명 남았어. 대박. 야, 저기 온다. 보이는데? 쏠까? 쏴볼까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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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아, 잡았다! 잡았다! 내가 잡았다! 야, 봤어? 야, 봤냐? 야, 내가 숨어서 버티자고 했잖아. 뭐 내가 버스 태워줬네. 아, 진짜. 야, 나 없었으면 너 일 등 못했다. 대박. 아, 개쉽네, 배그. 가르쳐 줄 것도 없구만. 개쉽구만. 야, 너무 쉽다. 너 나한테 배워야겠다. <laughs> 왜 손 달래? 왜? <laughs> 이마 만져봐. 터지는 거 아니야? 아니, 이렇게 쉬운 걸 못한다고? 아까 보니까 너 혼자서 할 때 막, 어? 삼십칠 등하고 그러던데? 아니, 그 등수 뭐야? 너 배그 한 몇백 시간 한 거 아니야? 어, 저 개 못한다, 너. 야, 재밌네. 아니, 배그 개 쉬운데? 왜 못함? 진짜 모름. 시간 좀 남았는데? 이제 뭐 할까? 아니, 배그 이제 질렸어. 일 등 하니까 좀 재미없네. 아니, 배그 게임 뭐 어려운 것도 아니구만. 게임? 지뢰찾기 잘하는데. 지뢰찾기 할래? 지뢰찾기 할래? 내가 지뢰 잘 찾거든. 어때? 지뢰찾기 알려줄까? 지뢰 찾아줄까? 온라인 게임? 나 그런 거 안 하는 거 알잖아. 나 공부만 했잖아. 네가 나 그래서 좋아했잖아. 공부 잘한다고. 시우의 라면 게임? 어, 나 그거 좀 잘하긴 해. 잘하긴 하는데 지뢰찾기를 제일 잘해. 알려줄까? 아니, 왜 정색을 해? 지뢰찾기가 뭐 어때서? 그거 아주 명작인데. 됐어, 하지 마. 아, 나 팔 등급 아니야. 이거 왜 이래? 야, 나 반에서 거의 일, 이 등인데. 몰랐어? 나 공부 개 잘하는데. 학원에서 내가 에이스잖아. 야, 재밌었다. 다음 주에 학원 끝나고 또 올래? 나랑 또 올래? 그때는 그 뭐냐, 무슨 게임이더라? 오버워치인가? 그거 가르쳐주라. 아니, 왜? 나 이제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어? 오버워치 하자. 왜 나랑 안 온다 그래? 야, 야, 야. 아니, 왜 같이 가? 나 오늘도 일 등 했는데. 야, 야, 어디 가? 야! 야, 무시하냐? 야, 나 네 여친이야. 왜 나 버리고 가? 야, 야, 야. 다음에 또 같이 하자니까. 좋으면서 싫은 척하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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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뭘 시간을 가져! 가방, 가방! 너 가방 들고 가야지. 어, 가자, 가자, 가자. 다음에 또 같이 오면 되지.